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이 시간에 입술로 또 마음으로 주님 앞에 찬양하며 또 두 귀를 열어서 주의 말씀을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사랑하심을 깨닫고 또 기뻐하고 감사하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함으로 함께해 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주님 앞에 신나게 찬양을 해볼 텐데 우리 한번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 볼 건데 선생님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서 구독. 이야, 오늘 엄청 친구들도 많이 와서 그런지 힘찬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자, 이제 선생님 얼굴 보고 우리 맨 처음 곡으로 무슨 곡 하게? <laughs> 우리 맨 처음 곡으로 흰눈처럼 양털처럼이라는 곡을 함께 찬양해 볼 거예요. 자, 어, 깜짝 놀랐어요. 그쵸? 어, 맞아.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율동 준비! 할렐루야! 우리 흰눈처럼 양털처럼 다 같이 찬양해 볼게요. 네, 틀어주세요. 자, 선생님 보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아멘. 다시 허리에 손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씻어주시는 권능과 능력이 있으세요. 그런 하나님 믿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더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두려워 마세요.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 아멘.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아멘. 우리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흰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다음 곡 함께 신나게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곡 찬양해 볼게요. 자, 허리에 손하고 옳지. 예수님 너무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저 한 번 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일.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아멘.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다시 허리에 손하고 우리 한 번 더 처음부터 해볼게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 정말 좋아, 말 좋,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아멘. 네, 좋습니다. 야, 선생님만 숨 차는 것 같아요. 네, 우리 계속해서 우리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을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번에는 예수님은 나의 왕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어서 어서 오세요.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우리 한 번 더 예수님은 나의 왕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뭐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아멘. 안녕. 네, 우리 왕 되신 예수님을 가사와 같이 초청하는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아멘. 좋습니다. 우리 다음으로는 우리 예수님이 함께 하시며 찬양하는 곡을 함께 할 거예요. 우리 이번에는 믿음으로라는 곡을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세요. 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나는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 아멘. 한 번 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나는 느 내 안에 예수. 아멘. 믿음으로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한 번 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볼 수 있어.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아멘. 예수님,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어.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 우리 이번에는 유치부들 목소리만 한번 들어볼까요? 아멘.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아멘. 예수님 다 같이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 한 번 더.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아멘. 우리 친구들 눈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언제나 우리 안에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앉아볼게요. 네, 좋습니다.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사랑으로 자라나요. 네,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실 건데 우리 다 같이 전도사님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불러봅니다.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아, 전사님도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 속으로 출발할 거예요. 준비됐어요? 자, 말씀 믿음 쓱 쓱 말씀 속으로 고고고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제자. 다 같이 읽어볼까? 시작! 예수님을 기다리는 제자. 어, 그런데 밑에 땡땡절이라고 적혀 있어요. 어, 무슨 절? 어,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어, 대림절이 뭘까?
크리스마스? 대림절? 이게 뭘까요? 대림절은 누구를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에? 맞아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을 보내는 이 모든 시간들 대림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십이월 달은 대림절로 보내요. 자, 전사님과 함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다 하니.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기다릴 때 제일 행복한가요? 어? 하나님! 어, 너무 멋진 친구예요. <laughs> 전사님보다 더 멋진걸? 전도사님은요, 띵동 택배 왔을 때. 에? 우리 친구들 택배 받아본 적 있어요? 어, 우리 친구들 뭘 받아봤어요? 택배. 큐브. 또 엄마도 사죠. 맞아요. 택, 근영이 장난감. 맞아요. 응? 토끼 장난감. 맞아요. 택배가 오면요, 너무나 마음이 어때요? 너무 설레어요. 그쵸? 택배 박스 딱 뜯을 때 어때? 아, 선생님들 눈빛이 신나죠? 맞아요. 택배 박스 딱 뜯어서 너무 신나. 그래서 그 택배를 기다리는 시간도 너무 좋아요. 그런데 오늘 택배와는 비교도 못해요. 너무너무 설레이는 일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로 사람들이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대요. 우와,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 빨리 그분이 왔으면 좋겠어. <gasps> 맞아요. 사람들이 엄청 엄청 설레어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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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있었어요. 뭐냐면 따라해볼까? 내가 너희를 위해 구원자를 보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곳을 사람들은 아멘 아멘 믿고 기다렸어요. 누가 오실 때까지? 구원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꼭꼭 기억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뭐죠? 꼭꼭. 음, 그런데 오늘은 꼭꼭 기억해 바꿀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 꼭꼭 기억해. 누구를 기억하냐면 구원자를 보내신 예수님을 기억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요, 점점 점점 시간이 많이 지났어. 어, 나는 너무 바빠. 예수님을 기다릴 시간이 없어. 사람들이 이제 점점 점점 내가 먹고 일하고 노느라 점점 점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잊어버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나 바쁘니까 먼저 갈게. 기도할 시간 없어. 사람들이 이제 다 떠났어요. 그런데 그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꼭꼭 기억해 하면서 기도하면서 구원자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 바로 어? 시므온. 어, 따라해볼까? 시므온. 기도한 사람이었어요. 안나. 어, 맞아요. 시므온과 안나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꼭꼭 기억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기다립니다. 기억하 기도했어요. 시므온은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에서 기도하며 예배한 사람이었어요. 그날도 하나님 꼭꼭 기억하고 있어요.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저는 믿어요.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또 시므온 너무 멋있다고 약속의 말씀을 또 주셨어요. 바로 시므온, 내가 살아있는 동안 반드시 구원자 예수를 볼 거야 말씀하셨어요. 헉! 시므온은요, 이제 할아버지라서 힘도 없고 이제 하나님께로 갈 준비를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의 눈으로 반드시 볼 거야 말씀하셨어요. 시므온은 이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성전에 기도하러 온 부부가 있었어요. 와, 우리 아기를, 그때는 아기가 사십 일 되면 하나님께 기도하러 와야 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러 왔는데 헉, 시므온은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을까? 어? 이 아기가 누구였을까?
어, 맞아요. 구원자이신 예수님이었어요. 시므온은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알게 되었어요. 헉, 예수, 하나님 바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군요. 정말 저의 눈으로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므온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이 아기를 안고 축복하며 기도했어요. 이 아기는 온 열방을 비추는 빛이 될 것이며 만민을 구원할 빛이 될 것입니다. 기도했어요. 이 아이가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이셨어요. 시므온뿐만이 아니었어요. 또 아기 예수님을 본 사람이 있었어. 꼭꼭 기억해 했던 안나. 안나도 이제 할머니가 되었어. 아이고, 할머니가 되었어. 하지만 할머니가 되었지만 끝까지 안나가 기억했던 건 누구? 어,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을 만날 거란 약속을 꼭 기억했어요. 그래서 안나, 안나는 이날도 찬양하며 예배하는데 누가 왔을까요? 맞아요. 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렇게 안나는요, 기다렸던 예수님, 소망했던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기다릴 때 가장 행복한가요? 놀러 가는 시간? 어떻게? 전도사님 이런 부분 안 달았으면 좋겠어. 음, 맞아요. 아, 맞아요. 우리가 지금은 말로만이지만 우리 친구들 정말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가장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요, 먹는 것도 먹는 때 기다릴 때 너무 좋아요. 주문해놓고. 알죠? 그거 뭔지. <laughs> 치킨 딱 주문해서 기다릴 때 알죠? 그런데 그것도 좋고 전도사님 너무 하고 싶은 거 기다릴 때도 좋아요. 하지만 이 멋진 시므온과 안나처럼 예수님 기다리는 게 제일 행복하고 기쁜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왜냐하면 선생님 비밀을 가르쳐 줄게요. 예수님을 기다리면요, 전도사님 가르쳐 줄게요. 따라해볼까? 예수님을 기다리면 절망도 이길 수 있어요. 힘들어도 이길 수 있어요. 음, 맞아요. 시므온과 안나는 예수님 기다리는데 힘이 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힘들고 지치지만 예수님을 기다리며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힘을 내고 살아가는 유치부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시므온과 안나는 끝까지 예수님을 소망하며 기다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찬양할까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기다리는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을 기다릴 때 가장 행복하고 힘이 나는 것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대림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꼭꼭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 시간 헌금 드립니다. 하나님, 이 물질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고 거룩하게 쓰임받게 해주시고 드린 손길과 가정에도 하나님의 평안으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주일날 예배 시간에서 만나요.